진짜 슬픈 이야기를 해야겠다. 이렇게 어이없게 위경련에 걸려버릴 줄은 몰랐어이다. 너무 평화로웠는데 그냥. 위경련 한 번 걸리면 계속 온다던데? 나도 지난번에 한 번 걸리고 나서 이번에 너무 갑자기 와버렸구만. 일단 왜 그렇게 되었냐? 내가 굽네 볼케이노가 너무 먹고 싶었네. 그래서 시켰어. 그리고 먹었어. 시켜둬라! 먹어둬라! 위경련이 왔노라! 돼버렸어이다. 그리고 심지어 먹고 누웠네. 아침에 일어났거든? 일어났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야. 난 분명 밥을 먹고 잤는데 배가 꽉 찬 느낌이 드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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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데? 어, 뭔가 위가 찬 느낌, 소화가 안 되는 느낌. 버티다가 의원까지 갔단 말이야. 가는 길에 뭔가 느낌이 달라지는 거야. 방금까지 차있던 느낌이었는데 정말 걷기도 힘들 정도로의 배고픔을 느꼈네. 위가 너무 아파가지고 배고픈지 배가 부른지 아픈지 구분이 아예 안 되는 이런 배고픔을 느껴본 적이 없었어. 무슨 이 주일 굶은 사람처럼? 분명 한 시간 전까지는 너무 배부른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진짜 극도의 배고픔을 느껴가지고 당장 옆에 있는 데서 설렁탕 먹고 먹고 나니까 또 배불러. 의원 가가지고 경련약 받고 왔어이다. 걸을 때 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 굉장히 낯선 경험이었네. 누워있기도 힘들고 서있기도 힘들고 걷는 게 그나마 가장 편했다. 이게 견딜 수 있는 배고픔이 아니었어. 이거를 먹지 않으면 진짜 죽어버리겠다 그 정도의 배고픔이어서 너무 너무 아파서 이게 미쳐버린 건가? 위가? 그래서 수액도 맞고 약도 먹고 그랬어이다. 위가 너무 아파가지고 내 명치를 계속 때렸거든? 명치를 때리는 게 훨씬 안 아팠으니까. 들으면은 아니 미친 자식 아니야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때리면 덜 아파. 위경련 왔을 때 명치 부분을 때려보게. 진짜 덜 아파. 그래서 나 명치 멍들었네. <laughs> 너무 많이 때려가지고 명치를 때린 건 아야인데 위경련은 진짜 아 고통스럽다 그런 느낌이었어이다.
대협은 매년 생일 즈음에는 건강에도 죽만 드시오.
결국 올해도 쉽지가 않았구만. 약 먹으니까 좀 괜찮아졌다. 양이 짱이다. <laughs> 이 온갖 민간요법 따위 다 필요 없어이다. 그냥 약이 최고야. 저녁 드셨나요? 쭈꾸미 먹었네. 쭈꾸미 맛있겠지. 쭈꾸미는 우삼겹이다. 쭈꾸미는 뭐 같이 먹나? 쭈삼에 비빔밥. 그냥 쭈꾸미만 먹습니다. 느타리를 쭈꾸미는 누가 느타리나 먹어. 거짓말 치지 말게나. 깻잎에 날치알은 무조건 있어야 돼. 쭈꾸미를 깻잎하고 날치알이 필수야. 이건 반박을 받지 않겠소이다. 근데 깻잎이 내 상상 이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 꽤나 놀랐소이다. 난 그냥 깻잎 따로 막 씹어먹는데 그냥 아 와그작 와그작. 아니 하마셔라니. 하마가 깻잎을 씹어먹진 않지 않나? 깻잎을 씹어먹는 동물이 누가 있을까? 님이요? 인간이 아닌 동물 중에 무림인이니까 사람 벗어난 거 아닙니까? 고양이가 못 먹어? 근데 워낙 향이 세다 보니까 못 먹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고양이가 좋아한다고? 좋아하나? 고양이는 캣닙 아님? 아! 그렇지! 그, 그렇지 아무래도? 아... 설마까님께서 아니 고양이가 캣닙을 좋아하는 건 알고 있는데 갑자기 고양이도 깻잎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에? 뭐지? <laughs> 아니 뭐 진짜 그런가? 해가지고 진짠가? 가끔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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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나는 십 분 남았기 때문에 피피티를 최종 점검하면서 아, 이번에 진짜 가볍게 준비해왔습니다. 또 교수님 피피티입니까? 아, 네 진짜 어지럽다 피피티.
이따가 이따가 보게나. 아, 와 진짜 대단하다 이거. <laughs> 약간 필요할지도 모르겠는걸?
저희 마음에 준비해야 되나요?
최종의 최종으로 약간만 다듬겠소이다. 발표 오 분짜리 수정하는 게 익숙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발표하기 전에 점검. 발표 직전 수정은 많이 하지 않아? 미리미리 해놔야죠. 나도 미리미리 해두는 편인데 이게 또 합방으로 하려고 하니까 약간 한 번 더 보게 되네. 발표하면서 수정한 적도 있습니다. 그건 괜찮은 게 맞는 거야? 형제들이 기억을 잃어버린다면 가능한 거 아닐까요? 그런 거구나. 메린 블랙 메타. 자네들은 본 게 없는 거래. 딱 요렇게 돼버리는 거지. 교수님 잠시만요. 개별 교수님 있네요. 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내가 강의를 하는 거잖아.
우리 교수님 시험날 강의실 걸어오면서 문제 출제하신다던데 꼭 닮으셨군요.
<laughs> 아니 그렇, 그렇다고? 아, 근데 오늘 진짜 사람 많겠다. 밖에는 사람이 정말 많을 것 같소이다. 집이 짱입니다. 이런 날에는 정파 방송이나 봐야죠. 아, 근데 오늘은 밖에서 놀긴 쉽지 않을 것 같소이다. 어딜 가도 사람이 진짜 넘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나가면 귀신이 잡아가요? 근데 옛날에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귀신이 사람을 죽이면 그 사람도 귀신이 되는 거 아니야? 억울하잖아. 같이 만나가지고 이제 그 머쓱해지겠다. <laughs> 야, 기억나? 너가 나 죽여가지고 귀신으로 만들었잖아. <laughs> 나중에 그럼 막 복수하는 거 아니야? 귀신을 상대로 킬하면은 영멸 아닌가, 영멸? 아니 보통 억울하게 죽으면은 이제 또 부활권으로 부활하는 거 아니야? 억울해서 부활하는 거잖아, 억울해서. 아 진짜 억울하다. 내가 이대로는 못 돌아가겠다. 그렇게 부활하는 거잖아. 이미 죽었는데요? 아니 그럼 귀신이 왜 있나? 염라가 죽였지 뭐. 혹시 이거 강시혁 탄생 스토리인가요? 아 내가 죽어 죽었는데 마침 그 가지고 있던 부활권이 있어가지고 써서 부활했어이다. 부활권을 왜 가지고 있나요? 아 혈교가 좀 밀어넣었어이다. 혈교는 거래하셨나요? 아니 아니 혈교가 어떻게 하냐? 고수들을 쓰러뜨리고 그 시신을 가지고 강시로 만들어버리는 거지. 나는 거기에 당했다. 어때? 머리맹에서 일단 믿어질까요? 아, 나중에 또 해명할 일 있으면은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데 믿겠냐고요? 들어는 준답니까? 나 그냥 바로 척결당해버릴까? 아니 그래도 나루토 같은 것도 예토전생한 동료들하고 대화를 하잖아? 아니 저 모습은 바로 정파의 남궁 아니야! 어쩌다가 저런 모습으로 일단 대화를 해결해보자! 물론 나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문단무용! 하고 바로 이제 썰어버리겠어이다. 걔는 다시 죽잖아요. 나도 그럼 아쉽게 되는 거지. 젊은 사람이 어쩌다가? <laughs> 아, 희망편이 블리치 아닙니까? 맞다 맞다 그렇네. 마요리가 어떻게든 뭐 살려주겠다 그런 느낌 들긴 하는데 무림은 딱히 그 답이 없구만. 마요리가 어떻게든 해줄 거야. 무림맹에서도 시리 해주게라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유능하겠지 뭐. 지점토 같은 애 나오는 게 보였나? 도이 도이 걔 대사 뭐였지? 난 도이라고 해. 약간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아? 피아노사우루스 밴드 활동을 하다가 소행성이 떨어졌지.
여전히 그 음정은 아니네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몇 주 동안 굶었거든. 걱정하지 마. 널 먹진 않을게. 아, 나 근데 이런 목소리가 은근히 좀 할만하더라. 굵은 목소리 잘합니다. 낮추고 굵게 해야 되는 거야? 기로로 한번 해주세요. 기로는 아예 결이 다른데? 허! 하면아! <laughs> 아, 맨날 그러잖아 기로로는. 동네 바보 형님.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말해. 난 오히려 가장 잘하는 게 쿠루루라는 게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어, 어때? <laughs> 아, 똑같, 똑같다고? 아, 그치, 그치, 잘하지. 잘하는데 좀 불미스럽습니다. 쿠루루 대사가 뭐가 있을까? 쿠루루 상사라고 한다. 상대가 방심할 땐 나락으로 처박아버린다. 어때? 케로로 성대모사 가능합니까? 아, 못하네, 못하네. 케로로는 약간 그 활기찬 느낌이 나야 돼. 개구리쇼? 타마마도 해주세요. 타마마는 완전 이제 여자 성우분 목소리 아닌가? 아, 근데 왜 파피에서 개구리가 줍니까? 그, 그러게. 타마마 이등병이에요. 어제 말했던 게임 중에 초강전기 키카이오라고 있는데 다들 이 게임을 모르더라고? 이거 진짜 유명했는데? 처음 봅니다. 봐봐, 그 유명했는데도 나오잖아. 구십팔 년도 제작이래요? 아 진짜? 동년배 아니죠? 나이 속이지 않았소이다. 사실 이렙을 넘었군요! 아니, 넘지 않았네. 의심돼. 안되겠다. 나 티니핑 보고 자랐어. 뭐? 뭐? <laughs> 어, 어.
슈가슈가룬 모랑 고교 호스트 클럽은 모르는데 티니핑은 안다.
슈가슈가룬 아, 알거든? 슈가슈가룬 쇼코쇼코룬 맞잖아. 티니핑 보고 슈가슈가룬 같이 보고 자랐네. 주인공 이름 맞춰보라고? 쇼콜라? <laughs> 질투의 누아르 아트 맞아? 아니 검색 안 했소이다. 거봐! 세대 딱 맞잖아. 티니핑 보고 컸다며요. 같이 보고 컸다니까? 나 티니핑 영화도 봤어. 티니핑 주인공 이름 뭐? 루미! 루미! 루미 아니야? 나 로미야! 아, 뭐 비슷하네. 어. <laughs> 아, 그건 캐더입니다. 아, 나 캐던 보고 자라서. <laughs> 어어, 애쓴다고?
원래 군대 가기 전까지 잘하는 거야. 대협은 군대 갈 일 없으니까 평생 잘하는 거지.
어, 그렇소이다. 성장기다. 다른 영상도 보겠나? 차!